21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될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저는 모태신앙이었는데 초등학교 때는 교회가 재미있고 친구들이 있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중고등학교 때에는 목사님의 설교가 들리기 시작하고 또 신앙이 조금 자라면서 교회를 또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대학생 때 가방에 성경책을 놓고 다니면서 매일 조금씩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성경을 읽을 때의 느낌은 뭔지 모르게 편안하고 또 시편 말씀처럼 영의 양식을 먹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이해하기 어렵거나 곤란한 말씀을 만나면 참 힘들었죠. 교회에서 목사님에게 자꾸 여쭤보기도 그렇고 또 그때는 좋은 주석이나 책도 잘 몰라서 그래서 혼자 조금 생각하고 고민하다가 그냥 넘어갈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본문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든 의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길에 왜 뜬금없이 길가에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이제 마르게 하셨는가입니다. 더구나 마가복음을 보면 그때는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열리는 시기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또 어려운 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후에 제자들이 질문을 하죠. 어찌하여 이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까? 그런데 예수님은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엉뚱하게도 믿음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강한 절대적인 믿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면 산을 옮길 수가 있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다 받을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의 질문에 엉뚱하게 믿음의 중요성과 믿음의 능력을 말씀하시는 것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에 이 말씀은 여러모로 참 이해하기 어려웠던 말씀으로 기억이 됩니다. 무화과나무에게 왜 그렇게 하셨는지, 또 무화과나무가 뭘 잘못한 건지, 예수님은 갑자기 왜 그렇게 과격해지신 것인지, 예수님의 또 대답은 적절한 대답인지, 이런 여러 가지 의문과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도 알고 그렇게 하신 배경과 의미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오늘 본문의 이와 같은 몇 가지 의문을 살펴보고 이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생각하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 사건은 당연히 즉흥적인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날 배가 고프셔서 예민해지셔서 그렇게 즉흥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도 아니고, 또 만약에 그런 사건이라면 마태나 마가가 기록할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마지막 일주일 기간이 잘 준비되고 계획된 그런 시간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최후의 그 시간 동안에 행하실 많은 일들을 마음에 품고 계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그 중요한 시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한 길가의 무화과 나무에 가셔서 공연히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작은 일에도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 데에는 특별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마태복음 21장은 처음부터 예수님의 파격적이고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 상징적인 모습과 행동들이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것, 또 성전을 정화하신 것, 그러므로 이어지는 바로 이 무화과 나무 사건 역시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상징적인 사건으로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적인 근거는 사실 마가복음에서 발견됩니다. 마가복음은 최초의 복음서로서 이 사건을 성전 정화 사건과 연결된 사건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성전에 들어가 성전 정화를 하시고 이튿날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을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성전 정화, 무화과 나무 이런 순서로 글을 쓴 것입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방식을 샌드위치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글을 쓰는 이유는 이 두 내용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위해서입니다. 마가는 성전의 모습을 바로 무화과 나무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그런 마가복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마태는 마가와 달리 그 내용을 간단히 기록하죠. 그것은 마태의 시기에는 마가의 시기와 달리 성전과 무화나무의 그 연관성을 이미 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 기록할 필요가 이제 없었습니다. 이렇게 마가복음을 참고하면 이 무화과나무 사건의 의미와 배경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날 성전을 염두에 두시고 그런 예언자적인 행동을 하신 것입니다. 즉흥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도 아니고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신 것도 아니고 또 그런 후에 엉뚱한 대답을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믿음을 말씀하신 이유는 성전이 사라진 시대에 이제 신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동안 성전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믿음의 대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성전이 없는 시대를 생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성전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가? 그렇게 생각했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제 성전이 없는 시대를 염두에 두시고 이제 믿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마가복음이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이 무화과 나무를 보고 이상히 여겨서 어찌하여 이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까라고 한 질문에 대해서는 왜 바로 즉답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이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은 바로 열매가 없기 때문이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요?
근데 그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성전에서 그 내용을 곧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대답이 바로 포도원 농부 비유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본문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 비유는 포도원 주인에게 열매를 바치기를 거절한 농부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비유를 그때 성전에 있던 백성들도 듣고 또 예수님을 감시하러 나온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도 들었습니다. 그 비유를 듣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마지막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죠. 네, 이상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대한 대략적인 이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에 대한 이와 같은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어떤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야 할까요? 네, 바로 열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절대적으로 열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없으므로 저주를 받았습니다. 성전은 열매가 없으므로 종말을 맞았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도 열매가 없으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대답은 너무도 분명하다 하겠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우리 일부 교회들이 안타깝게도 구원에 있어 균형을 잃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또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과도하게 거기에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원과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는 우리의 정직한, 사람의 정직한 반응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천로역정의 그 미스터 크리스천처럼 세상에서 나와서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열매를 맺고 변화되고 거룩해져 가야 합니다. 그것은 진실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자신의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우리 자신을 비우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쩐지 인기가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우리의 모습, 이런 우리의 문제를 오래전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무화과 나무 열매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기대하시는 선한 삶의 예언적인 상징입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대 백성들에게는 그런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었습니다. 지도자는 지도자대로, 백성은 백성대로, 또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부지런히 악을 행하고 그들의 가장 선한 자도 가시 같고 찔레 울타리보다 더했습니다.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그런 비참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앞으로 행하실 구원과 메시아 탄생과 야곱의 남은 자를 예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열매에 대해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큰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마태복음의 강조점 역시 열매입니다. 마태복음을 제대로 읽은 사람은 마태복음이 열매와 우리의 행위를 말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의 신학입니다. 누구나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열처녀 비유. 그 비유는 마태복음에만 있는 비유입니다. 그 비유의 초점은 뭐니 뭐니 해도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가지고 있었던 기름입니다. 그런데 그 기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전체의 맥락과 강조점 속에 그 기름의 의미를 해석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열매와 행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체로 우리는 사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른 채 그저 바쁘기만 한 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떻게 살든 꼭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인간은 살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과 또 하나님을 만나면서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자 우리 삶의 궁극적인 의미입니다. 이번 주 넥슨의 창업자 김정주 씨가 쓸쓸히 생을 마쳤습니다. 많은 것을 이룬 분이고 많은 것을 가진 분이지만 오랜 시간 우울증으로 고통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평등합니다. 부자라고 하나님을 더 많이 만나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하나님을 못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많이 배웠다고 하나님을 더 만나는 것도 아니고 덜 배웠다고 하나님을 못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오늘 이 말씀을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 인격의 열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분의 믿음, 그분의 사랑, 그분의 기도, 그분의 정의, 그분의 신실하심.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수록 우리는 그분의 모습을 우리 안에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변하지 않는 내 고유의 모습과 성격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만 알던 삶에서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알고 누군가를 용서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 더 많이, 더 높이 가려는 생각도 그만두고 물질 문명의 이 바벨론 세상을 떠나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어느덧 우리 안에 독하고 이기적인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자기중심과 자기 확신을 가진 그런 거기에 가득 찬 사람이 과연 예수님을 만난 사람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거듭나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태어난 자연적인 본성 그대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우리 마음 중심을 그렇게 보고 계십니다. 아무쪼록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의 인격과 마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빕니다. 네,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맺어야 하는 열매입니다. 두 번째 열매는 우리 삶의 열매입니다.
유학을 숭상하던 예전 우리 선조들의 삶을 보면 그때는 선비된 자의 삶의 목적은 입신양명이었습니다. 공부를 해서 관직에 나가 벼슬을 하고 자기 이름을 떨치고 가문의 명예를 높이는 것이 바로 선비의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최고의 효도였습니다. 그 최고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 세계관을 지금도 가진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오고 유학을 다녀오고 성공하고 승진하고 이 사회 속에서 어떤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에 앉아있는 자기 자신이나 자기 자녀를 매우 자랑스러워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고 말씀하시고 또 친히 나귀 새끼를 타셨지만 우리는 그것을 귓등으로 듣고 다 성공을 기도하고 비전을 꿈꾸고 높은 자리를 축하합니다. 우리 자녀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아간다. 그런 자랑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비전이나 꿈이나 입신양명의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고 열매를 보십니다. 높은 삶을 살 수도 있고 잘 살 수도 있죠. 평범하게 살 수도 있고 어렵게 살 수도 있습니다. 뭘 하든지 그것은 우리의 선택이고 또 우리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열매입니다. 어떻게 살았느냐? 거기서 네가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자 하십니다. 지금 우리 삶이 여러모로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 속에 처해 있지만 그 어려움을 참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용기 있게 살아가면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열매입니다. 주저앉지 않는 것, 잘못되지 않는 것, 불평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열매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젊은 시절 저희 아버지의 외도로 혼자 저와 누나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고 은혜를 받고 위로를 많이 받으셨는데, 그래서 그때 여전도사로 헌신할까 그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어머니를 상담해 주셨던 목사님이 그렇게 하지 말고 자녀들을 잘 키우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접으시고 비록 자기 꿈과 삶은 없었지만 저와 누나들을 키우고 바라보며 최선으로 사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그 삶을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라고 인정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어둡고 부패하고 거짓된 곳에서 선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기 무척 어렵죠. 그러나 내가 그 속에서 캄캄한 골짜기 불 밝힌 작은 오두막처럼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그 잘못된 사람들과 한 사람 한패가 되지 않고 선하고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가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삶을 가지고 열매를 만들어야 합니다. 수십 년 예수님을 믿어도 다 자기를 위한 열매밖에 없는 그런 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어떤 열매를 맺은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분은 이제 주님 앞에 보여드릴 자신의 삶이 없겠죠. 그것은 자신의 인생의 숙제를 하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날에 우리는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다 서서 우리 일을 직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드레핀 믿음찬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자기 삶을, 그런 귀한 열매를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복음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네, 이것 역시 우리 삶의 중요한 그런 내용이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전도를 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선교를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비록 전도가 잘 되지 않는 시대이지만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계속 애를 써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전에 저는 길을 걸어가는데 양복을 입은 한 어르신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제게 전도지 한 장을 주는 것을 그렇게 보았습니다. 받고 금방 지나쳤지만 그 어르신의 모습이 어쩐지 여운이 계속 남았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는 여러분들을 향해 늘 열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의 역사이고 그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열고 그분들을 반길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는 헌신 예배입니다. 그런데 저는 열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 곧 헌신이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맺는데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은 인격과 삶과 복음의 열매를 맺는데 언제나 헌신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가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우리가 인격과 성품의 안에 열매를 맺겠습니다. 또 우리 삶으로 열매를 맺겠습니다. 또 주님의 일과 복음을 위해서 열매를 맺겠습니다. 또 올 한 해 우리 교회 사역, 크고 작은 사역, 토요 전도 모임, 또 관계 전도 이런 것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헌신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그런 무화과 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열매를 맺고 최선을 다하고 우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되지 않는 우리의 모습, 성품, 인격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깊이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가 거룩해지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도 어려움을 참고 고통 속에 그런 아름다운 만들어낸 진주처럼 하나님 그렇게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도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도하고 기도해주고 사람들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늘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 한해 저희들의 모든 사역과 전도와 모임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저희들 오늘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을 위해 헌신할 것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비록 우리가 작은 힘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헌신하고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 열매를 맺기 원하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